자, 당첨되신 분은 당첨 참가라고 적으셔야 됩니다. 띵띠린 띠리린 띠린 띠린. 곰치 누구냐고? 곰치 아니야? 곰찌냐? <clears throat> 맞아, 그거 너야. 자, 당첨되신 분들은 당첨되셨다고 얘기하셔야 돼요. 카즈 프리하게. 아, 존버지? 존버. 자, 당첨되신 분들은 <clears throat> 곰찌라고? 아이씨, 곰치나 곰치나. 자, 됐냐? 자, 당첨되신 분들은 당첨 참가라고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. 2561511. 자, 당첨되신 분들은 당첨 참가라고 DHJ 100. 당첨되신 분들은 당첨 참가만 적어주시면 됩니다. 곰치. <laughs> 자, 당첨되신 분은 당첨 참가라고 적어주십시오. 자, 더 없나요? 이야, 잠깐만, 이거밖에 없어? 드르딩. 110개로 번호 못 사냐고요? <laughs> 뭔 소리야? 자, 오늘 12분밖에 없나요? 야, 티백님 어디 가셨냐? <clears throat> 티백님 어디 가셨나 본데? 티백님! 아, 송 참가했다고? 아, 이 새끼. 자, 더 이상 안 받겠습니다. 네, 더 없나요? 더 없나요? 아, 판다님도 없네. 티백님 불러오냐고요? 빨리 그쪽에 빨리 오라 그래. 자, 2분 30초까지 드리겠습니다. 네, 1분 정도 여유를, 아니, 3분까지 하자. 3분까지 여유를 드리겠습니다. 자, 빨리 오세요. <clears throat> 드리린, 드리린. 자, 그건 티백님이 얘기해야지. 본인이 얘기하셔야 돼요. 자, 1분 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관대하니까 1분 드리겠습니다. 나는 관대하다. <laughs> 자, 갑시다. 자, 나는 관대하다. 자, 얼른들 오세요. 딘. 오픈 프로필 링크요? 아, 없으면 어쩔 수 없고. 딘. 자, 빨리 오십시오. 늦으면 없습니다. 인생은 나그네 길. 타이밍이 중요한 거지, 그죠? 딘. <laughs> 미친 미리 기차표. <laughs> 자, 더 이상 없나요? 열판 하자고. 니가 후원 좀 해줘봐. 자, 15초 남았네. 자, 15초 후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더 이상 없으신가요? 더 이상 없나요?
자, 5초! 4, 3, 2, 1, 고! 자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곰찌 위에 있잖아. 자, 당첨되신 분들은 현재 사자, 유령, 한스. 자, 이렇게 세 분이고요. 아, 인생은 타이밍이지, 그죠? 자, 미당첨자들 두 번씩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깐만. 곰찌부터. 연강. 아, 미니사랑. 뜬뜨든뜨든. 자, 곰찌 둘.
귀여운 사장님 별풍선 40개 감사합니다.
아, 사장님 또 40개.
150개 채우고 갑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 또 150개 채운다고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멘탈이가 지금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. 자, 카즈님이랑 존버님이 되게 잘 살아남는데, 야, 이상하게 당첨운이 없으시네. 존버님이 계속 두 캐릭씩 남거든, 보면. 야, 근데 이상하게 피해가. <laughs> 이상하게 피해가. <laughs> 희한해. 자, 송. 자, 이까지 끝입니다. 자, 25분이고요. 곰 두 개 해봐라고, 왜? 자, 갑시다. 12번째 당첨자입니다. 자, 첫 번째 탈락자. 첫 번째 탈락자. 과연, 운빨 조만 게임. <laughs> 자, 과연 4%의 확률로 떨어질 친구는, 아, DH200님, DH200님. 자, 한 캐릭 일단 두 캐릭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아직 안 끝났어요. 네, 24번째 탈락자. <laughs> 트리플 당첨 가자. 우와. <clears throat> 아, 존버님이 두 명이에요. 자, 뿡이님도 현재 하나가 또 지워지네요. 자, 따라라라릉. 자, 23번째 탈락자. 저 존버님이 두 분 있어요. 유튜브 존버님이랑 그 아프리카 존버님이랑 있는데, 저 다른 분이에요. S 존버님은 다른 분이에요. S 존버님은 다른 분입니다. 자, 곰은 뭔데? 야, 곰은 뭐냐? 곰은 어디 있는 거야? 곰 찌인데 찌가 안 되네? 아, 찌가 안 적었네. 아, 찌가 안 적혔네요. <laughs> 곰 찌가 안 되네. 찌, 이게 안 되네, 찌. 아, 곰으로밖에 안 나오네. <laughs> 아, 미안해. <clears throat> 뭐 어때? 알아먹잖아. 알아먹으면 된 거지. 띠딘. 아, 뿡! 오, 야. 자, 뿡이님도 지금 한 캐릭이 날라갔고요. 뿡이님 위에 하나 살아남았죠?
뿡이님 다 없어졌네. 미안해요. 뿡이님 두 개 다 죽었네. <laughs> 와, 뿡이님 뭐 25, 지금 30명이 안 됐는데 지금 10명 중에 2명이, 야, 재밌네요. 자, 오늘은 12번째 당첨자입니다. 아, 송이 당첨됐고요. 자, 송 탈락. 자, 20명 남았습니다. 자, 20명 남았고요. 갑시다. 10년 간수는 뭐냐? 아! <laughs> 이야! 사장님, 이거, 와, 씨. 야, 사장님이 멘탈이를 그냥 바로 참수시켜버리는데? 하지만 멘탈이는 하나가 살아있다, 그죠? <laughs> 자, 이제 7번밖에 안 남았습니다. 자, 한강물 몇 도냐고요? 모르겠어요. 자, 어플 까세요. 자, 츠바사님. 어제 당첨된 거 올라가 있어요. 츠바사님 일단 탈락. 자, 츠바사님 하나가 살아남았는데, 자, 이제 6명밖에 안 남았어요. 자, 이제 6명밖에 안 남았어요. 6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따라라라라라. <clears throat> 자, 한스 잠깐. 한스 안녕. 띵띵. 어디냐? 아, 한스 안녕. 자, 17번째 지금 5명밖에 안 남았네요. 과연 오늘의 당첨자는? 따라라랑. 띵띵띵띵띵띵띵. 자, 과연 요번에 당첨자는? <laughs> 야, 유령이, 아, 두 번은 없다. <laughs> 자, 유령이 두 번은 없다. 자, 16명 남았습니다. 자, 12번째 당첨자입니다. 자, 오늘 12번째 당첨자예요. 자, 얼마 안 남았어요. 자, 이제 4명밖에 안 남았거든요. 곰! 아, 곰찌. 아, 곰찌 2개 다 탈락. 아쉽네요. 아, 유령이 어제 당첨됐으니까 괜찮아. 그죠? 자, 어제 유령이 당첨됐으니까. 자, 15번째 탈락자. 탈락자, 탈락자, 탈락자. 과연 유리! 아! 자, 멘탈이가 현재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탈락이 되네요. 아, 멘탈아, 어플 깔아라. <laughs> 멘탈아, 힘내라! 힘내, 멘탈.
자, 이야, 요걸 카즈님이 걸린다고요? 카즈님 일단 하나 살아남았거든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당첨자예요. 요거까지 이제 탈락입니다. 자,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자, 한 자리밖에 안 남았거든요. 그 다음번엔 당첨자입니다. 요거는 탈락이에요. 아, 사자! <laughs> 자, 당첨 사자. 이번에 자, 12명이고요. 마지막입니다. 2번이 당첨자예요, 여러분들. 아시겠습니까? 2번이 당첨자입니다. 자, 지금 두 캐릭 있는 게 존버님 보셨죠? 존버님이 이야, 대단하다니까. 존버님이랑 현재 HA61511님, 그 다음 타케시님, 현재 두 개씩 남아 계시는 분들이 지금 두 분이나 계십니다. 근데 여기서 걸리면 당첨이에요. 자, 과연 오늘 당첨자는 누가 될 것인가? 두구두구두구두구 어! 이야! 와, 타케시님 축하드립니다. 드르든. 자, 타케시님 축하드리고요. 이야, 타케시님 12번째 당첨자로 당첨되셨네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타케시님. 자, 축하드리고요. 15개 한번 돌리면 수수료 안 남아요. 이러지 마. <laughs>